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 채널 팀메딕을 운영하고 있는 일 급 응급구조사 용승민입니다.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요, 찰과상에 대한 응급처치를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먼저 경미한 찰과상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소독하기 전에 할 수 있는 이러한 손소독제, 그리고 상처 소독을 하는 스틱, 알코올 성분이 함유된 스틱 swab, 그리고 상처에 바르는 연고, 그리고 우리가 대일 볼 수 있는 일반적인 대일밴드, 그리고 이렇게 수분 성분이 들어가 있는 드레싱 밴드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임의대로 상처를 낼 수 있는 설정을 해놨습니다. 이러한 가벼운 상처에는 먼저 소독하기 전에 손소독을 합니다. 손소독을 충분히 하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알코올 성분이 되어 있는 stick swab으로 뜯으시고 이렇게 소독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소독하고 난 다음에는요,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바람하면 날아가게 되겠습니다. 음, 이 차 소독을 하고 이 차 연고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면봉이 있으면 면봉을 이용하셔도 되지만 평상시 상황에서는 면봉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충분히 도포가 되었으면은 보통은 대일밴드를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. 저는 이 대일밴드보다는 이 수분 섬유가 있는 수분밴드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러한 긁힌 상처는 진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대일밴드를 붙이게 되면은 그 진물과 상처가 들러붙어 뜯을 때 많이 통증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수분밴드로 이용해서 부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뜯어주시고요. 이렇게 상처에 붙이면은 응급처치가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. 간단하죠? 이런 것처럼 이런 간단한 상처에는 이렇게 소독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. 많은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으로 저는 이러한 상처라든가 응급처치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올릴 테니까요. 와서 많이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 팀메딕의 모토는 모든 생명을 소중히 하자입니다. 감사합니다.
두 번째로는 심한 찰과상에 대해 보여드릴 건데요. 심한 찰과상 같은 경우는 길거리 가다가 크게 넘어지셨을 때, 그렇게 되면은 지금 보이는 건 설정을 해 놓은 거는요, 빨갛게 되어 있는 부분은 빨갛게 불어오는 설정, 그리고 검정게 된 부분은요, 그 바닥에 있는 성분들 있잖아요. 돌멩이라든가 아스팔트, 그런 부분이 착색이 되거나 아니면 박혀있는 걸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. 이러한 상처는 소독약을 써서 소독하면 좋긴 하겠지만, 그걸 하게 되면 너무 통증이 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거즈를, 그 물에 적신 거즈를 이용해서 좀 닦아준 다음에요, 그 다음 실시하도록 해보, 해보겠습니다. 그럼 먼저 첫 번째 하시기 전에 손 소독 먼저 실시하시고요. 손 소독이 끝나셨으면은 거즈 보이시죠? 거즈를 생수나 생리수를 통해서 이렇게 물에 적십니다. 그럼 적시셨으면은 상처 주위를 문지르지 마시고요. 이렇게 닦아, 이렇게 톡톡톡 치면서 소독하듯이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 부분이 마무리가 되셨으면요, 거즈에 다시 물을 묻히신 다음에요, 적당히 충분히 이렇게 짜주신 다음에 크기에 맞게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적신 거즈를 이렇게 붙이는 거는요, 이러한 것 때문에 열감도 시켜주기도 하지만 이게 상처가 어떻게 보면 물의 성분에 의해서 불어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응급실에 가셨을 때도요, 이거를 충분히 제거를 할 수가 있고 소독이 더 쉬워진다는 점, 이 점 알고 계시면 되고요. 고정을 하실 때는 이러한 종이 테이프를 하셔도 되고, 이러한 자가접착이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붕대를 쓰셔도 됩니다. 그렇지만 저는 혼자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시범 보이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 테이프로 먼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을 해 주실 거예요. 이렇게 고정이 되셨으면은 다른 거 없고 가까운 응급실이라든가 피부과, 정형외과 같은 데 가서 꼭 그 응급처치를 받으셔야 되고요. 그래야만, 그래야만 추후에 상처가 잘, 어, 회복이 될 수가 있고요. 착색이 덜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어, 앞으로 더 많은 정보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. 많이 들어오셔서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저희 팀메딕의 목표는 모든 생명은 소중하자입니다. 감사합니다.